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중요한 군사 무기 관련 소식 전해드릴 텐데요. 터키, 튀르키예가 TFX를 roll out 했습니다. 우리 한국의 KF-X와 경쟁이 될 만한 그런 모델인데 뭐 생긴 거 보니까 F-22하고 거의 똑같이 생겼어요. 이게 우리 한국의 KFX, KF-21을 뭔가 좀 이 시장을 잠식하진 않을지 조금 우려가 되는 상황인데, 이 TFX의 어떤 뭐 자세한 내용을 간단하게 조금 살펴봐서 우리 KF-21하고 어떤 역학 관계를 형성할 것인가 하는 것을 예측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탈리아 항공모함 있죠? 까보르. 그 까보르가 드디어 이 동중국해에 진출을 한다고 합니다. 그 말은 이탈리아도 반중 전선에 동참을 한다라는 말이 되는데, 유럽의 대표적인 친중 국가였죠. 이 국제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그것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인균의 군사TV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다섯 가지 단신을 먼저 보겠습니다. 자, 친러시아화 되어 가고 있는 아프리카의 큰 나라죠. 말리. 이 말리가 러시아에서 L-39 경공격기를 12대 조달한다. 중고죠. 이런 보도가 나왔고, 여기에서부터 우크라이나가 튀르키예에게 T-929 공격 헬기용 엔진을 납품한다 라는 소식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프랑스군의 철수 이후 러시아와 군사적 밀착, 정확히는 바그너 그룹과의 밀착을 더욱 강화하고 있는 말리가 러시아로부터 L-39 훈련기 겸 경공격기 12대를 도입했다는 소식입니다. 중고 기체를 업그레이드한 것으로 보이는데 판매 주체가 러시아 정부가 아닌 바그너 그룹이라는 소문이 파다하게 돌고 있습니다. 남중국해 각 지역의 암초나 산호 밀집 지역을 매립해 불법 인공섬을 만드는데 혈안인 중국이 인공섬 건설 작업에 속도를 내기 위해 세계 최대 규모의 모래 준설선을 건조 중이라는 소식입니다. 초강력 흡입 장치를 이용해 주변의 모래와 돌, 산호들을 빨아들인 뒤 이를 매립 대상지에 쏟아내는 방식인데, 국제법 위반 문제는 둘째치고 엄청난 환경 재앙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최근 바이락타르에서 키질렐마 무인 전투기 첫 비행에 성공한 데 이어 튀르키예 항공우주산업 타이도 무인 전투기 시제기를 내놨다는 소식입니다. 이른바 앙카3로 명명된 이 무인 전투기는 키질렐마와 달리 전익기 형상으로 등장했는데요. 타이 측은 이 무인기가 향후 공대지 작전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맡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114문 규모의 차세대 자주포 사업을 추진 중인 영국이 이와 별개로 스웨덴에서 14문의 아처 차륜형 자주포를 긴급 도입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달부터 초도 물량이 영국군에 도입되어 내년 4월까지 완전 가동체제를 갖출 예정인데, 영국은 이 사업과 차세대 자주포 사업이 별개라고 밝히고는 있지만 아무래도 K9A2 자주포에 부정적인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전쟁이 치열하게 진행되고 있어도 우크라이나 방위산업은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모양입니다. 우크라이나가 튀르키예의 차세대 대형 공격 헬기 T-929에 탑재할 대출력 터보샤프트 엔진을 납품하기 시작했다는 소식입니다. 자, 여기 L39라는 경공격기 겸 훈련기인데요. 이건 1980년대에 소련에 납품된 그런 아주 오래된 작은 경공격기예요. 이거 체코가 만들었습니다. 체코가 만들어서 소련에 납품을 했고, 그 소련은 이 후속, 그러니까 러시아는 이 후속으로 야크 130을 만들어서 지금 대체를 했는데, 그 중고를 아프리카의 말리에 판매를 한다? 그런데 지금 아프리카 말리에는 바그너 그룹이 대거 진출을 해서 이 아프리카의 여러 가지 말리에 뭐 다이아몬드하고 뭐 이런 자원들이 엄청나니까 그 이권을 나눠 먹고 있는 중인데, 그래서 이거 누가 지금 납품하냐? 라는데 바그너 그룹이 납품을 한다는 설이 지금 받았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바그너 그룹은 공군에 있는 이 전투기를 도대체 어떻게 판매를 할 수가 있을까? 군에 그만큼 바그너 그룹과 프리고진과 연결되어 있는 이 네트워크가 굉장히 진하다는 것이고, 그렇게 해서 비리를 같이 나눠 먹는 자들이 많다라는 것이죠. 아무튼 이렇게 프랑스군이 철수를 하고, 과거 프랑스 식민지였는데 거기를 러시아 바그너가 신속하게 들어와서 채우더니 이제는 이 무기까지 구매하는데, 이건 뭐 대단히 위력적인 건 아니고 여기 이렇게 로켓 포드 두 개 정도 달고 그냥 뭐 지상 폭격 간단하게 하는 요 정도 수준입니다. 자, 중국 정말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이가 갈리는 존재인데요. 우리 한국에도 환경단체 많고 국제적으로도 그린피스 같은 환경단체들이 있죠. 근데 여기에 왜 입을 다무는지 모르겠어요. 구럼비 바위 그렇게 들어놓고 하더니 왜 가만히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 글로벌 시대 한국의 환경단체들 부디 여기 진출해서 좀 이 만행을 막아내 주시면 얼마나 국민적인 지지를 얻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린피스도 마찬가지고. 근데 그린피스 배후에 누가 있다? 그 그린피스의 자금이 어디서 나온다? 이거 수상한 정황 다 있죠. 중국이다 라는 설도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이 남중국해 산호섬 이런 것들을 콘크리트로 매립해서 거기다가 비행장 짓고 전투기 배치하고 이런 식으로 마구마구 환경 파괴 만행을 하고 있는 중국이 초대형 준설선을 건조하는데, 지금까지 세계에 존재하는 모든 준설선 중에서 제일 큰 거, 그보다도 1.5배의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하니까 그 규모가 얼마나 대단하냐. 근데 뭐 준설 좀 할 수 있지? 아니에요. 이건 그 목적이 뭐냐? 남중국해에 가서 매립을 해야 되는데 뭐 어떤 골재 같은 거 실어와야 되는데 그 뭐 그냥 뭐 현지 조달하자 이건 겁니다. 그러면 이걸 이제 해저에다가 박아서 확 빨아당기는 겁니다. 그 해저에 있는 모래, 뻘 또는 뭐 바위 그리고 산호초 이런 것도 확 빨아당겨서 갈아가지고 다시 뿜어버려요. 그렇게 해서 이제 준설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매립을 하는 골재로 쓰는 겁니다. 산호 그냥 빨아당겨서 완전히 그냥 수중 생태계가 초토화되는 것이죠. 이런 만행을 저지를 엄청나게 대형 자산을 지금 만들고 있다. 와, 그린피스, 한국환경단체 가만히 있어도 되겠습니까? 정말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뭐 제가 남중국해 가서 살 리도 없지만 또 어쩌면 이 생이 다하는 날까지 남중국해를 항해할 일도 없을 확률이 높겠지만 그래도 인류의 한 사람으로서 이 중국의 만행은 정말 생각할수록 이가 갈립니다. 자, 튀르키예 타이가 이 풀 스텔스 무인 전투기 앙카 3를 공개했는데 보시다시피 전체가 날개로 이루어진 전익기 형상이에요. B2처럼 생겼죠. 그래서 이거 뭐 덩치도 한 7톤 정도 된다. 7톤이면 무인 전투기 중에서 꽤 큰 거죠. 그리고 무장은 1, 2톤 정도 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튀르키예도 워낙 조금 이 뻥이 좀 심해가지고 그 진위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은 이 에르도안 대통령의 사위가 지금 일을 하고 있는 그 바이락타르사가 워낙 지금 급부상하니까 키질렐마, TB2 이런 거 막 만들어내니까 터키 항공우주산업 타이죠. 한국 항공우주산업은 카인데 여기는 타이도 지금 아 뜨거라 해서 마구마구 지금 뭔가를 만들어내죠. 한국으로 치면 카이가 대한항공이 뭐가 만들어내니까 아 뜨거라 해서 지금 만들어내는 것과 똑같은 상황인데 아무튼 스텔스 1 듯한 형상인데 스텔스 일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영국이 좀 우려스러운 딜을 했습니다. 영국이 AS-90 자주포 한 30여 문을 우크라이나에 공여했죠. 그러니까 전력 공백 우려 목소리가 나오니까 그 전력 공백을 메우기 위해서 이 신속하게 스웨덴으로부터 아처 자주포를 14문 긴급 도입한다. 그래서 다음 달부터 들어온다 라는 건데 지금 영국은 K9A2 그리고 아처 이런 것들이 참가해서 경쟁하는 차기 자주포 사업을 하고 있어요. 이 차기 자주포 사업은 114문. 그런데 우리 K9A2의 경쟁 기종인 스웨덴의 아처, 그 아처를 지금 긴급 14문 도입하면서 이건 그 차기 자주포 사업하고는 별개다 라고 하는데 별개로 전혀 안 느껴지죠. 바보가 아니라면 이 아처를 14문 도입했으면 이 아처와 이 후속 군수지원 뭐 공통성 이런 것들 따져서라도 아처로 무게중심이 확 기울어질 수밖에 없죠. 차기 자주포 사업에서. 그래서 굉장히 우려스러운 상황인데 우리 한국은 이 아처가 지속 사격 능력이 너무 부족하다라는 것들을 적극적으로 어필해야 된다. 이 아처가 성능도 좋아요. 방어력도 꽤 좋고 프랑스의 세자르하고는 차원이 다른 차륜형 자주포입니다. 그래서 이 아처는 이 포탑 내부에 한 24발 적재되어 있는 포탄, 그거 쏘고 나면 다시 사격 스톱하고 적재 작업을 위험 속에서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한국의 K9은 K-10 탄약 보급 장갑차가 와가지고 뒤에서 그냥 계속 꽂아주면서 지속 사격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내부 탑재량도 훨씬 많죠. 그러니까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봤듯이 지속 사격 능력이 얼마나 중요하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적극 어필하자. 그래서 영국 니네들은 무슨 뭐 저강도 분쟁에 가가지고 뭐 식민지 때려잡고 이게 아니고 이 러시아와 중국과의 대규모 완전 초대형 전쟁을 염두에 두고 군대 만드는 존재 아니냐. 그러니까 지속 사격 능력 그거 좀 보자 라는 걸 우리가 적극 어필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튀르키예가 이렇게 mock-up을 만들어 놨는데 실물 크기의 mock-up이에요. 여기에 들어가는 엔진을 우크라이나가 공급한다. 그래서 최소 10대 이상의 헬기 시제기를 제작할 수 있는 분량의 엔진을 납품한다라는 건데, 그러면 헬기 하나에 엔진 2개씩 들어가니까 20대 이상의 엔진을 납품하는 거죠. 이 전쟁통에. 정말 대단한 건데, 이건 뭐 튀르키예판, 터키판 아파치라고 하는 10톤급 이상의 중대형 공격 헬기예요. T-129가 워낙 작아가지고 쓸모없다 그래가지고. 그런데 참 이 우크라이나가 이렇게 이 전쟁통에 어디서 만드는지 엔진을 이렇게 만들어서 납품한다는 게 놀랍습니다. 아까 그 뭐 키질렐마, 그리고 앙카 이런 것도 엔진이 우크라이나제예요. 희한합니다. 자, 이런 소식 바탕으로 주요 소식 들어갑니다. 첫 번째입니다. 유럽에서 대표적인 친중 국가로 유명했던 이탈리아도 노선을 바꾸려는 모양입니다. 이탈리아 정부가 올해 중에 F-35B 전투기를 탑재한 까보르 항모 전단을 일본에 파견해 대중국 견제 임무를 수행한다는 소식입니다. 이탈리아 정부가 인도 태평양 지역에 항공모함 전단을 파견하는 방안을 추진 중이며, 이를 위해 미국, 일본, 나토 등과 협의하고 있다고 복수의 이탈리아, 일본 매체들이 3월 19일 보도했습니다.
이 같은 사실은 주세페 베루티 베르고토 이탈리아 해군 참모차장의 언론 인터뷰를 통해 공식적으로 확인됐는데요. 베르고토 차장은 까보르 항모전단이 올해 일본으로 향할 것이며 정확한 출항 시기는 군수 보급 지원 준비 상황에 따라 달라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탈리아가 계획 중인 까보르 전단의 해외 출정 임무 기간은 4개월인데요. 까보르 전단은 지중해와 수에즈 운하를 거쳐 인도양과 남중국해 일대에서 우방국들과 친선 훈련을 실시한 뒤 두 달가량 일정으로 일본에 전개해 대중국 순찰 임무를 수행할 예정입니다. 이번 항모전단 전개에는 3만 톤급 경항공모함 까보르를 기함으로 호라이즌급 방공구축함과 프림급 대잠호위함 각 한 척, 볼케이노급 군수지원함 한 척 등이 동원될 예정인데요. 이탈리아는 이번 전개 때 F-35B 전투기를 항모에 올려 사상 첫 장거리 원정 임무를 부여할 계획입니다. 이탈리아 국방부 측은 까보르 전단 전개에 따른 전력 공백은 신규 취역한 트리에스테 전단이 맡게 될 것이다 라며 까보르 전단은 올해 말부터 내년 초까지 임무를 수행하고 돌아올 것이며 인도 태평양 지역의 파트너 국가들과 함께 다양한 훈련과 교류를 실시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탈리아의 까보르 전단 일본 파견은 상당 기간 친중 국가로 분류되어 온 이탈리아의 노선 전환을 의미하는 것인데요. 이번 항모 전단 전개를 계기로 나토의 대중국 견제 행보가 더욱 본격화될 것이라는 관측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이제 니 편, 내 편, 잠재적 위협은 니 편, 이런 것들이 좀 더 명확해지고 있는 구도가 돼가고 있죠. 그래서 이탈리아 같은 경우에 1대1로에 적극 동참하고 완전히 유럽 내에서 친중 엄청났죠. 그런데 지난 코로나 사태로 중국인들이 이탈리아에 보여주는 그 실망스러운 행태, 이런 것들 플러스 나토가 이제 중국을 위협으로 규정하고 이렇기 때문에 또 이탈리아는 나토의 핵심 국가 중에 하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탈리아도 이제 태세를 전환하기 시작했다라는 반가운 소식이고요. 이 까보르 3만 톤급 경항모인데 여기에 수직 이착륙할 수 있는 F-35B 탑재하죠. 이제 이거 그리고 구축함, 방공구축함, 대잠구축함, 구축함 두 척, 군수진함 한 척에서 전대를 꾸려가지고 동중국해 보낸다. 그래서 가는데 한 달, 오는데 한 달, 그리고 동중국해에서 아마 일본 사세보쯤에 갈 것 같아요. 거기서 두 달. 뭐 하면은 동맹국, 우방국들과 뭐 친선 교류 협력을 한다는데 우리 한국의 부산 해군작전사령부에도 들어올 수 있을 가능성도 있지 않겠나라고 생각이 되고요.
아무튼 이렇게 이제 이탈리아마저도 반중 노선을 타기 시작했다라는 반가운 소식 알려드리면서, 까보르가 맡았던 이 지중해 재해 임무는 이렇게 이제 트리에스테, 까보르보다 더 커요. 이거 한 35,000톤 경항모인데 이게 대신 맡게 될 것이다 라고 발표를 했는데, 이탈리아도 이렇게 항모 두 척이 있습니다. 뭐 이탈리아 그러면은 얼마 전만 해도 정말 대단한 나라처럼 보였는데 이제는 뭐 우리 눈높이하고 좀 비슷해진 나라가 됐죠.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도 항모 두 척을 하든지 아니면 한 척 할 거면 정말 이런 3만 톤, 3만 5천 톤 이렇게 해서 조기 경보기도 탑재 못하는 이런 항모 말고 진짜 제대로 되어서 중국 항모와 경쟁할 수 있는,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이런 항모 7만 톤 이상급을 만들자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두 번째입니다. 튀르키예가 자체 개발 중인 5세대 전투기 TFX 시제 1호기가 드디어 출고됐다는 소식입니다. 시제 1, 2호기까지는 미국제 엔진을 쓰고 이후부터는 불법 해적판 엔진을 쓸 모양인데, 미국이 뭐라 하든 내년 1월 초도 비행 일정을 준비한다는 입장입니다. 튀르키예가 현지 시각 3월 18일 4세대 전투기 TFX 시제 1호기 출고식을 갖고 이르면 내년 1월 시제 1호기 첫 비행이 실시될 것이라고 선언했습니다. 튀르키예 국방부 산하 방위산업국은 현지 시각 3월 18일 위치를 밝히지 않은 모종의 시설에서 TFX 시제 1호기의 출고식을 가졌다며 관련 사진 몇 장을 공개했습니다. 앙카라 외곽의 튀르키예 항공우주산업 공장으로 추정되는 시설에서 촬영된 TFX 시제 1호기는 출고식에서 지상주행 실험까지 실시했는데요. 튀르키예는 이번 출고와 택싱 실험으로 TFX 프로그램의 중요한 이정표를 세웠다고 밝혔습니다. 튀르키예가 자체 개발 중인 TFX는 최대 이륙 중량 27.2톤이 넘는 중형 쌍발 전투기로 지난 2010년부터 개발이 진행되어 왔는데요. 기술 부족과 S-400 미사일 갈등으로 미국과 영국 등 주요 협력 파트너들의 지원이 끊기면서 개발에 상당한 난항을 겪어왔습니다. 특히 TFX 전투기 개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엔진 조달에 실패해 개발이 사실상 좌절될 위기를 겪기도 했는데요. 튀르키예는 우여곡절 끝에 미국에서 4대의 F-110 엔진을 조달하는 데는 성공했지만 미국이 추가 공급을 거부하면서 시제기 2대 외에 양산형 기체에는 F-110 엔진을 사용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 때문에 튀르키예는 미국이 F-110 엔진을 대체할 자국산 엔진 개발을 위해 튀르키예 항공우주산업이 출자한 업체들 주도로 자국산 터보팬 엔진을 개발하고 있는데요. 사실상 F-110 엔진의 해적판 엔진이 될 것이라는 관측이 많아 튀르키예와 미국의 외교 갈등의 새로운 불씨가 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야, 이거 보십시오. 완전히 그냥 F-22입니다. 와, 완전히 F-22입니다. 잘생겼어요. 이거 그러면 중동국가 지역에 우리 한국의 KF-21 판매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희망을 가졌는데, 이 같은 무슬림인 이 튀르키예가 이런 거 만들어버리면 우리 KFX, KF-21의 시장을 완전히 그냥 흡수해버리는 거 아닌가 라는 우려가 들 정도로 정말 F-22입니다. 자, 여기 이제 뭐 taxiing하는 사진이라고 하면서 뭐 이 사진을 공개를 했는데, 이게 진짜 taxiing을 하는 것인지 가만히 있는 걸 그냥 사진을 찍은 건지 동영상은 공개하지 않았어요. 그냥 사진만 공개했어요. 그 말은 이게 진짜 움직이느냐, 이건 장담할 수 없다라는 거죠. 자, 그 이유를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그 TFX의 개발 일정을 보면 작년까지 기본 설계, 올해부터 상세 설계에 들어가요. 그런데 올해부터 상세 설계에 들어가는데 벌써 시제기가 나온다? 아니, 설계도 안 했는데 시제기가 어떻게 나옵니까? 그거 첫 번째. 그리고 이 시제기 제작을 위해서 그들은 미국의 GE로부터 F-110 엔진 4개를 샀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F-110 엔진은 우리 한국의 KF-16에 들어가든지 한 개가, 아니면은 F-15E 스트라이크 이글 이런 데 두 발이 들어가든지 이런 그런 그 대형 엔진입니다. 우리 한국의 KFX, KF-21은 슈퍼 호넷 전투기에 들어가는 F414 엔진을 두 개를 집어넣었죠. 그런데 여기는 F-15E 스트라이크 이글에 들어가는 F-110 엔진을 두 개를 집어넣었습니다. 당연히 이게 더 크단 말이 되겠죠. 자, 그런데 자기네들은 GE로부터 샀다라고 하는데 GE는 우리는 판 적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튀르키예가 이 200대 넘는 F-16 전투기를 가지고 있는데 그렇게 대량 라이센스 생산하면서 그때 만들어 놓은 엔진, 그걸 지금 여기다 떼서 갖다 붙인 거 아니냐, 이런 거고, 그렇게 되면 이건 미국과 새로운 외교적 갈등이 되는 거죠. 누구 마음대로 여기 갖다 붙였냐. 자, 그러면 지금 기존에 있는 튀르키예의 F-110 엔진, F-16 후속 군수지원 다 끊어버려. 이렇게 될 수 있죠. 그러면은 그 튀르키예의 전투기 전부 올스톱 되는 겁니다. 자, 이런 거. 두 번째는 그 사이즈가 엄청 커요. 예를 들어서 F-15E 그리고 F-22 이런 것들이 길이가 한 19m, 그리고 폭은 한 13에서 14m 이 정도 사이즈거든요. 그런데 이건 폭 14m에 길이가 22m입니다. F-22보다 훨씬 크고 중국의 J-20만 해요. 근데 F-22가 38톤급, 그리고 F-15E 스트라이크 이글이 36톤급.
중국의 J-20은 사이즈는 훨씬 더 길이, 폭은 훨씬 더 크지만 이제 이 두께가 좀 얇아가지고 38톤급 F-22보다 뭐 크게 무겁지 않아요. 그런데 이건 F-22처럼 두께도 두꺼운 이런 형상이죠. 내부 무장창을 아주 건실하게 쓰기 위해서. 그런데 F-22보다 3m가 더 길다. 그럼 당연히 40톤 넘겠죠. 그게 상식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튀르키예가 밝힌 게 27.2톤이다. 그럼 뭐 거짓말이란 말이 되죠. 뭐 무슨 뭐 외계인 잡아와서 그냥 공기로 그냥 나는 그런 전투기입니까? 그건 아니죠. 그래서 이 밝히고 있는 모든 성능은 뻥에 가깝다라는 것이고, 또 이 엔진도 어떻게 뭐 시제기는 띄울 수 있을지 모르겠으나 엔진은 미국이 분명히 허락받지 않은 이런 불법 전용에 대해서 제재를 가할 것이다. 그러면 알타이 전차가 엔진 트랜스미션의 power pack을 구하지 못해서 개발 후에 지금 12년 동안 아직 생산을 못했던, 그래서 이제 한국제 트랜스미션과 엔진을 가져다 갖다 넣으면서 이제 만들기 시작하는 그것처럼 앞으로 상당 기간 동안 실제 비행은 못하는 비행기가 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앞으로 정말 미국과 관계가 개선되고 사이가 좋아져서 이 사업이 제대로 진행될 수도 있지만 지금으로서는 상당 기간, 아주 오랜 기간 하늘을 나를 수 없는 그런 전투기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정말 잘생긴 이 F-22와 흡사하게 생긴, 또 F-22와 더 덩치가 큰 이 전투기는 뻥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KF-21하고 또 덩치도 달라요. 시장도 좀 다를 것 같습니다. 우리 KF-21의 앞길에 장애가 당분간은 되지 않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